한 골프 선수가 멋지게 티샷을 날리고 안정적인 마무리로 경기를 마칩니다. 경기에 참가한 선천성 지적장애인 박지환 군은 골프를 통해서 많은 게 달라졌다고 합니다.
자기 표현을 잘 할 줄 알고요. 기다릴 줄 알고 그리고 양보할 줄 알고요. 그런 점들이 굉장히 많이 달라졌습니다.
8일 인천 영종도 스카이72 드림듄스 골프코스에서는 서울시와 대한지적장애인 골프협회가 주최하는 제2회 d-cubs 지적장애인 골프대회가 열렸습니다. 이날 행사에는 지적 자폐성 발달장애인 93명이 한자리에 모여 골프 실력을 겨뤘습니다. 참가한 선수들은 대한골프협회 국가대표와 한국프로골프협회, 한국여자프로골프협회 등 프로선수 52명과 이경필 전 프로야구 선수, 개그맨 김은우 씨 등 연예인으로 구성된 조력자들과 함께 경기를 펼쳤습니다. 대회 방식은 조력자 1명과 선수 1명이 한 팀이 되어 진행하는 포섬 방식의 드림리그와 혼자 경기가 가능한 선수들이 출전하는 스트로크 방식의 컵스리그로 진행됐습니다. 경기장 옆에 있는 잔디 타석과 주차장에서는 골프를 처음 접한 초보자들을 위해 고무공으로 진행된 이벤트 리그도 열렸습니다.
볼링, 핀 쓰러뜨리는 거 했어요. 그거 재밌어요.
이번 대회는 선수 선발이 목적이 아니라 골프를 통해서 지적장애인들의 생활을 변화시키는 게 목적입니다.
지적 장애인들이 여러 가지 스포츠를 저는 할 수 있다고 봅니다. 그 중에 하나가 골프를 함으로써 집중력을 키울 수가 있다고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.
작은 골프공 하나로 자신감을 가진 지적장애인들. 골프가 지적장애인들의 사회 적응에 많은 도움이 되길 기대합니다. 서울신문 성민수입니다.